세련된 디자인과 높은 실용성을 갖춘 한국GM 더 뉴 트랙스 1.4 LT 코어 모델을 소개합니다. 2019년 3월 등록된 1인 신조 차량으로 무사고 차량이며 외관은 고급스러운 snow white pearl 컬러가 인상적입니다. 18인치 투톤 알로이 휠과 균형 잡힌 타이어 상태로 주행 안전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1.4 터보 가솔린 엔진은 강력한 성능과 연비 효율을 모두 갖춰 도심 주행과 장거리 운전에 모두 적합합니다. 실내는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하며 블랙 인테리어가 고급스럽고 운전석 6way 전동 시트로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실주행거리 46,572km로 조작 없는 주행거리 보증 차량이며 계기판과 내부 상태 모두 A급입니다. 6단 자동 변속기는 수동 겸용 toggle shift 기능을 포함해 운전의 재미와 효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뒷좌석 역시 사용감이 거의 없을 만큼 깨끗하며 가족 단위 탑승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도어 트림과 실내 마감 상태는 흠잡을 곳 없이 깔끔하며 전차주의 관리가 잘 느껴지는 포인트입니다. 고급감 있는 스티어링 휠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포함되어 장거리 운전 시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는 마이링크 시스템을 통해 직관적이고 안전한 주행을 도와줍니다. 세이프티 패키지 2가 적용되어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경고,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등 주행 안전에 꼭 필요한 기능을 모두 갖췄습니다. 하이패스 기능이 있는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탑재되어 있어 실생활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에어백은 앞좌석 사이드 커튼 모두 적용되어 있으며 대시보드는 사용감 없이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넉넉하고 하부 상태 역시 부식이나 손상 없이 A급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성능 기록 부상 튜닝, 침수, 화재, 렌트 이력 없이 미세 누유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친절한 지윤 씨가 직접 선별한 차량으로 지금 바로 1인 신조 무사고 더 뉴 트랙스를 만나보시고 당신만의 완벽한 첫 차를 준비해보세요.